소금을 줄이면 오히려 건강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. 소금 줄이기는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지나치게 제한하면 오히려 내 몸을 망치게 됩니다. 나트륨은 체내에서 세포 외액의 농도를 유지하고 신경과 근육이 전기 신호를 전달할 때 반드시 필요한 필수 무기질 영양소입니다. 지나치게 소금을 줄이면 혈액 속 나트륨이 희석되어 저나트륨혈증이 생기고 세포가 물을 흡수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. 뇌세포가 부으면 두통, 구토, 혼돈 상태를 발생시키고 심하면 경련이나 혼수 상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나트륨 부족은 혈액량을 줄여 저혈압을 일으키고 어지럼증과 실신 위험을 높입니다. 장기적으로 나트륨이 부족하면 신장에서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심혈관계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. 또한 칼륨과 마그네슘의 균형도 깨져 심장박동 이상, 근육 약화, 심한 경우 부정맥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특히 고혈압 약을 매일 복용하는 분은 저염식과 약효가 겹칠 경우 급격한 혈압 저하가 발생할 수 있으니 매우 주의해야 하며 장기간의 지나친 저염식을 피하고 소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유익합니다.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알고 싶은이었습니다.